어머! 넘어가! 야!
넘어가, 넘어가. 강준아, 새 옷 입자, 새 옷.
오늘을 위해 아끼고 아껴놨다.
<laughs> 이거 산지 꽤 되지 않았어? 한 몇 주 지난 것 같은데. 언제 입히려고 아껴놓은 거야?
오늘 이거 200일 때 입히려고.
오늘은 저희 삼둥이들 생후 200일이 되는 날입니다.
벌써 태어난 지 200일이야.
<laughs> 그래서 집에서 셀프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셀프 200일 촬영. 와이프가 어제 밤부터 세팅을 아주 열심히. 강준아, 할 말이 되게 많다.
강준이가 엊그제부터인가? 옹알이가 조금
진화됐어. <laughs>
진짜 진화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 좀 달라졌어.
무슨 할 말이 그렇게 많아요? 아들? <laughs>
엄청 말이 많아지고 되게 처음 듣는 소리도 많이 내.
수다쟁이네, 수다쟁이 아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200일 촬영 준비를 와이프가 어제부터 했고, 이렇게 귀여운 옷도 입혔습니다. 지금 200일 풍선이 떨어져가지고 다시 붙일 예정이고, 이렇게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찍는 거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우리 강준이 200일 축하합니다. 강준이 200일 축하해요. <laughs> 으이, 강준아, 으이. <laughs> 귀여워, 귀여워요.
도준아,
<laughs> 우리 도준이 200일 축하해.
이다준, 이다준,
<laughs> 카카카카카카. <laughs> 아이고, 잘했네요, 우리 아들.
강준아, 아니 도준아,
<laughs>
도준아, 아치치치치, 아, 아치치치치, 아,
우리 우준이 200일 축하해. <laughs>
아르르.
까꿍 까꿍. 아가들 200일 축하하고 사이좋게 잘 지내자. 건강하게 크자.
기분 좋아요. 아이, 아이.
회장님 보스요? 그 뭐지? 애기 보스 BABY? 보스 BABY 뭔지 알지?
아니 얘 봐봐.
항상 찌그러져 있나 봐. 약간 뭐가 이렇게 찌그러져 있어 이렇게.
이모 자리가 편하지?
너는 뭐 먹어?
티가 나나.
아창피.
어머! 넘어가! 야!
가자! 아들!
잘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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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제발.
제발.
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갈 것 같아. 제발, 도순아, 한번 가보자. 화이팅! 가보자.
넘어가, 넘어가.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다시 가, 다시 가.
하나 더 있어.
옳지. 다시 가. 다시 가.
도순아, 찌찌가 아니야.
안 돼.
이제 곧 하겠다 이제.
애기들은 자는 중.
근데 이거 좀 오그라들어. 좀 주의해.
아, 근데 주제가 뭐야?
그냥 나.
아, 이제. 오, 열심히 했는데.
이제 좀 내 패션 아이템들을 소개하는 거지.
근데 나름 구도를 세팅해서
그니까.
오빠도 괜찮죠?
근데 집에서 왜 이렇게 멋있게 하고 있어?
그니까. 끝나지 않았어. 좀 더 봐야 돼. 내가 편집한 부분까지는 봐줘야 돼.
알았어.
드디어. 오빠 왜 웃어?
섹시푸 괜찮은데?
귀여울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도 좀 하나 웃긴 거 있어. 봐봐.
잘 잡았다. 아이씨.
지금 찍히는 거야?
응.
이모 품에 들어있는 도준이 이모 품을 좋아해요.
눈이 너무 살벌해.
좋지? 도준아 좋지? 좋아 안 좋아?
강요하는.
강요하는 거야.
<laughs> 좋지?
도준아 왜?
이모 더 얘기해보래.
이모 더 궁금해? 아우 왜 웃는다. 아주 바라만 봐도 좋은가 보네. 이모가.
재밌나봐.
그니까 어떡해?
기분이 좋나요?
잘 잤어?
엄마 읽어볼래?
카메라 잘 보는데.
미안해요.
사경을 헤매고 있어 지금.
잠꼬대가 무슨 일이죠? 잠꼬대가 잘 자는 거지?
안녕. 이모들, 삼촌들 안녕. 구독하라규. <laughs> 조대꾸알.
저때꾸알.
맞아? 강준아. 우준이가 싫대. 우준아. <laughs> 무슨 상황이야? 강준이 뒤집기 하는 거 봤어? 도준이는 기분이 안 좋아요. 이모들 가서 그러지. 응? 이모들이 계속 안아주고 있었는데, 그치? <laughs> 강준이를 보는 우준이. 강준이는 시도 때도 없이 뒤집기를 합니다. 너무 많이 흘려, 너. <laughs> 옳지? 너 침이 뚝뚝 떨어져. 머리 스타일 죽이는데? 우준이는 누워만 있어서 답답해요. 우준이도 얼른 뒤집어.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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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오늘 와준 이쁜 이모들이 이렇게 선물을 또 주셨습니다. 턱받이, 딸랑이, 그리고 스펀지밥 캐릭터 옷. 너무 귀엽네요. 분유까지 센스 있게. 감사합니다. 꼭 또 오세요.
아니 왜 이렇게 자꾸 붙어. 도준이랑 강준이는 장난감 하나 가지고 놀고 있어요. 노는 건지 싸우는 건지 모르겠네. 조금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요즘에 1호가 엄청 많이 자요. 진짜 그냥 놀다가 그냥 이렇게 자고, 낮잠도 진짜 많이 자고 밤잠도 잘 자고. 어저께는 제 친구들이 왔었는데 그때도 혼자 뒤집어가지고 몇 시간을 자는지. <laughs> 뒤집어서 잘 때는 조금 불안하긴 한데 저희가 옆에서 계속 지켜보고 있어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뒤집어서 잘 때는 웬만하면 냅두는 편이에요. 귀여워라. <laughs> 치명적인 뒷모습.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laughs>
오케이. 와, 맛있다. 여러분, 전 결혼을 잘했어요.
근데 이렇게 정성스럽게 새 밥과 반찬과 소고기 뭇국을 푹 고아줬는데 인스턴트를 여기다 뿌려요.
아니, 닭가슴살 먹는.
도준이가 요즘에 코를 자꾸 긁어요. 너 왜 코 또 긁었어? 응? 그리고 저희 집 깨끗하다고 하시는데 사실은 저희 집도 이렇게 빨래도 널려있고 장난감도 꺼내져 있고 정신없답니다. 그치? 남편은 설거지하고 있어요. 강준이는 낮잠을 늘어지게 자고 일어났고 도준이랑 놀고 있습니다. <laughs> 웃기 위해서 사투를 벌이네. <laughs> 이렇게 열심히 차는 주인공은 <laughs> 힘이 아주 좋아졌어요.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잘한다. 옳지. 강준이 잘한다. <laughs> 2호는 요즘에 뒤집기 연습을 계속 하고 있어서 잘 때도 이렇게 자요. <laughs> 곧 뒤집을 수 있겠죠? 열심히 아직 하고 있는 1호. <laughs> 꿀잠 자는 2호. 3호는 어딨냐고요? 이게 짜증이 잔뜩 났습니다. 졸린가 봐요. 우준이 졸려? <laughs>
제가 지금 밥을 먹다가 잠깐 쉬고 있거든요. 트름을 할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트름 준비 완료. 자, 5, 4, 3, 2, 1. 트름 발사. 끝.
이게 무슨 소리고?
<laughs> 빨리 트름하라고, 도준아. 도준아, 트름하세요. 그래야 나머지를 먹을 수 있어요. 트름하세요. 끄, 끄, 끄. 왜 안 해? 오! 그렇지. <laughs>
용.
뭐가?
물만두씨.
귀여우면 뭐하나 밥을 안 먹는데.
물만두씨. <laughs> 물만두씨. 이거 뭐예요, 방울이? 머리는 왜 그래요? 머리 어디서 했어요? 미용실 어디 다녀요? <laughs> 우리 우준이 맘마를 안 먹어서요? 아빠 화났어요. 손 왜 이렇게 귀엽냐? 오늘 손톱 잘라서요? 손싸개 했어요. 손톱 겨우 잘랐어요. 이도준! 도준이! 우준이! 경준이! 엄마! 아빠! 도준이! 도준이! 이도준! 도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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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도준! 이유준! 이강준!
<laughs>
숨 넘어가겠다. 에? 에?
유준아, 엄마 소화만 시켜줄게. 조금만 기다려봐.
마이 6시 반부터 지금까지 계속 애들이 울고 있고요. 1호하고 2호는 먼저 수유를 하고 트름 시키고 있고요.
오늘은 너
3호는 기다리다 지쳐 눈물이 계속 흐르는 중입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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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진짜 이 시간이 제일 힘들어요.
제발 제발 제발.
<laughs> 넋이 나갔어요, 저희는 지금.
유준아 제발 부탁이야.
1호하고 2호는 방금 다 먹어가지고 내려놓을 수가 없고요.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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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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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진짜 미치겠네. 지금 내려놓으면 둘 다 토할 것 같아.
그니까.
도준이 맘마 많이 먹었어? 아까 진짜 셋 다 너무 많이 울어서 멘붕이었다.
괜찮아, 우준아?
잘 버티고 있었는데 우준이가, 그치?
아니, 분명히 물기를 닦았는데 눈에 물이 그대로 있어. <laughs> 눈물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내가 얼른 강준이 재우고 올게.
어.
근데 얘 지금 벌써 눕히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안 돼. 어쩔 수 없어. 소화시켜요.
우준아, 엄마 빨리 하고 올게. 어머. 지금 밖은 전쟁이고요. 1호 먼저 재우러 들어왔는데 아직 소화가 덜 돼서 한 5분 정도는 더 안고 있다가 눕히면 될 것 같아요. 남편이 밖에서 전쟁 중입니다. 원래 강준이도 먹기 전까지는 미친 듯이 울었었는데 밥 먹으니까 이제 좀 괜찮은가 봐요. 얼른 재워보겠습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결국 다시 나왔어요. <laughs> 제가 1호랑 2호를 재워야 될 것 같고 소화 다 시켜놓고 남편은 지금 3호 먹이고 있어요. 이제 안 오네.
배고팠나 봐.
얘네 어떻게 재우냐?
강준이 냅두고 여보가 도준이부터 먼저 재워야 될 것 같아.
알았어.
강준이 내가 지켜보고 있을게.
근데 오늘 조금 심하지?
오늘 좀 많이 심하다. 왜 그러지? 오늘 너무 우리가 빡세게 놀았나?
<laughs> 놀라.
토이타임 너무 많이 시켰나?
너무 재밌게 놀았나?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잘해보자고.
난 진짜 힘들 때마다 그 생각해. 이 또한 지나가리라.
아가들, 잘 지나가 보자. 이제 코코 자자. 자자.
밥 다 먹고 웃고 있는 우리 사모. 자면서도 웃어요. 200ml 먹고 기분이 좋나봐요. 얼른 자러 가자 이제.